구약성경 이사야서 육 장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때에 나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었다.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대신하여 갈 것인가? 내가 아뢰었다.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저를 보내어 주십시오. 그러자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는 가서 이 백성에게 너희가 듣기는 늘 들어라. 그러나 깨닫지는 못한다. 너희가 보기는 늘 보아라. 그러나 알지는 못한다. 하고 일러라. 너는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여라. 그 귀가 막히고 그 눈이 감기게 하여라. 그리하여 그들이 볼 수 없고 들을 수 없고 또 마음으로 깨달을 수 없게 하여라. 그들이 보고 듣고 깨달았다가는 내게로 돌이켜서 고침을 받게 될까 걱정이다. 그때 내가 여쭈었다. 주님, 언제까지 그렇게 하실 것입니까? 그러자 주님께서 대답하셨다. 성읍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어질 때까지, 사람이 없어서 집마다 빈집이 될 때까지, 밭마다 모두 황무지가 될 때까지, 나 주가 사람들을 먼 나라로 흩어서 이곳 땅이 온통 버려질 때까지 그렇게 하겠다. 주민의 십분의 일이 아직 그곳에 남는다 해도 그들도 다 불에 타 죽을 것이다. 그러나 밤나무나 상수리 나무가 잘릴 때에 그루터기는 남듯이 거룩한 씨는 남아서 그 땅에서 그루터기가 될 것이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개혁자 마틴 루터가 로마 가톨릭 교회의 부패상을 지적하는 구십오 개 조항의 반박문을 발표한 것이, 그래서 종교개혁이 촉발된 것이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 일이었기 때문에 개신교회들은 시월 마지막 주일을 종교개혁 주일로 정하여 지키고 있습니다. 천오백십칠 년이니까 금년이 사백구십오 주년이 되는군요. 종교개혁을 오백 주년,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오 년 앞두고 있는 지금 한국교회에는 개혁과 갱신을 부르짖는 목소리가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 교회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기는커녕 세상과 함께 부패하여 세상과 교회를 구별할 수 없고, 교회가 외치는 복음이 세상의 웃음거리가 된 형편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오히려 세상이 교회를 향해 변화를 요구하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사실 교회 갱신의 필요성이 지적되기 시작한 것은 어제 오늘이 아닙니다. 제가 학부생으로 신학교에 처음 들어갔던 삼십 년 전에 첫 신앙 사경회에서 교수님 한 분이 이미 한국교회의 현실을 아파하며 바른 교회가 될 것을 호소하시는, 눈물을 흘리며 설교하시는 것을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또 우리 그루터기 교회는 이미 십육 년 전에 한국교회의 위기를 염려하며 이 땅에 남은 자들이 되기를 소망하며 그러한 믿음으로 이곳에 그루터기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때와 지금의 차이를 찾자면 그때는 어떤 사람들이 교회 개혁을 외치면 저 사람들이 왜 그러는지 잘 이해를 못했는데 지금은 교회 안팎에서 누구나 교회가 부패하고 왜곡되었다는데 인식을 같이 하고 있다는 점이 다를 것입니다. 그때는 교회가 잘못되었다는 인식은 있었지만 정확히 뭐가 잘못되었는지 물으면 꼭 집어서 말하기가 어려웠는데 지금은 그런 증상들이 너무도 많아서 누구든지 그것을 찾아낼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 큰 차이일 것입니다. 한마디로 교회가 세상의 상식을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세습의 문제만 보아도 그렇습니다. 세상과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할 교회가 세상에서도 하지 않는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습은 왕조시대의 유산입니다. 한반도 내에서 지금 세습을 하는 집단은 제가 알기로 셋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북한이고, 하나는 삼성 같은 재벌 그룹들이고, 또 하나는 한국 교회입니다. 이 세 집단의 공통점은 공적이어야 할 권력과 부를 사유화한다는 점이고, 세습이 변칙적으로 이루어진다는 점이고, 그것이 상식에 반한다는 점입니다. 상식에 반하는 일을 계속하고 있다는 것은 그 집단의 이성이 마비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성이 마비되면 말이 안 되는 주장들이 그 집단 내에서는 당연한 것처럼 통용됩니다. 잘못된 사상이 그 집단을 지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북한의 공산주의와 재벌들의 물질 만능주의, 그리고 교회의 소통 불능의 신학입니다. 그러나 세습과 같이 외적으로 드러나는 문제들은 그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그것을 잘라버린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 각각의 문제들은 모두 내부의 보이지 않는 근본적인 문제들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의 실타래들을 조심스럽게 풀어서 찾다 보면 그 근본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노력을 통해서 해결하려는 노력이 계속되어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지난주에 살펴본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처럼 씨티아이나 엠알아이 촬영보다, 예, 지난주에 설교한 다음에 예, 교우 한 분이 그것보다 더 정밀한 피이티 촬영이라는 것이 있다고 가르쳐 주시더, 가르쳐 주시더군요. 예, 피이티 촬영보다 더 정밀하게 우리의 마음속을 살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교회의 현상과 내면을 진단하고 그 말씀의 능력으로 치유하여 하나님께서 세우신 본래의 교회로 돌아가고자 하는 영적인 싸움이 이어져야 할 것입니다. 한국교회의 문제들에 대해서 여러 사람들이 여러 관점에서 진단을 내리고 있습니다만 그 가운데 하나는 교회의 급속한 성장에서 원인을 찾는 것입니다. 그것이 모든 것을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만 또 급속한 성장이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를 유발했는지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다른 관점들이 있을 것입니다만 저는 그 가운데 하나로 너무 빠른 성장으로 인해 한국 교회가 자정 능력을 상실하게 된 데에 큰 원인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과거에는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렸습니다. 그래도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쓰레기의 양이 많지 않고 오늘처럼 썩지 않는 쓰레기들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그냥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려도 자연의 정화 능력에 의해서 저절로 쓰레기들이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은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면 곤란해집니다. 지금은 쓰레기의 양이 너무 많고 또 썩지 않는 쓰레기가 많아서 그것을 그냥 버리면 지구의 자연 정화 능력으로 도저히 감당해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이대로 가다가는 머지않아 쓰레기가 지구를 뒤덮어버리게 될지도 모릅니다. 한국교회의 문제도 그와 비슷한 측면이 있습니다. 과거 한국교회에는 자정 능력이 있었습니다. 비록 교회 교육 시스템은 오늘날에 비하자면 보잘것없는 것이었지만 세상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생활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세상 물이 빠지고 교회의 물이 들어서 그리스도인으로 변화해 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교회가 너무 빠른 속도로 성장하다 보니 세상 사람들이 교회 안으로 쏟아져 들어오는데 그 양과 속도가 엄청나서 교회의 자정 능력으로 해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세상 물이 빠지는 것이 아니라 그와 반대로 세상 물이 빠지지 않은 사람들이 교회의 다수를 차지하면서 세상 물이 교회를 덮어버리게 되었습니다. 물이 바다 덮음같이 주를 아는 지식이 이 세상에 가득해야 할 텐데 그와 반대로 세속주의와 외식주의와 물질주의가 세상에서 교회로 흘러들어와 교회를 가득 채워버리게 된 것입니다.
교회 급성장으로 인한 또 하나의 문제는 급속한 성장을 통해 한국교회가 엄청난 부와 권력을 가지게 되었으나 그것을 적절히 운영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일 것입니다. 집단의 규모와 능력이 커지면 그것을 운영할 만한 인문, 인물과 철학과 시스템이 마련되어야, 함께 마련되어야 하는데 한국교회는 인물과 성장과 시스템의 정비가 따라가지 못할 만큼 너무 빠른 속도로 성장했습니다. 또 그것을 뒷받침할 만한 신학 사상이 마련되어야 하는데 한국교회는 신학을 경시하는 풍조가 강해서 전도하고 교회 키우는 데는 열심이지만 그렇게 만들어진 힘과 돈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공부해 본 적도 없고 배운 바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분에 넘치는 부와 권력을 가지고 그것을 주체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그루터기 교회는 창립할 때부터 세속주의, 외식주의, 물질주의에 대한 경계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들은 다 앞에서 말한 교회의 기형적 성장과 관련이 됩니다. 교회가 자정 능력을 잃어버리자 세속주의가 교회에 들어와 가득하게 되었고, 급속히 성장한 부와 권력을 적절히 사용할 만한 신학적 뒷받침이 없다 보니 외식주의와 물질주의가 복음으로 둔갑하여 교회를 지배하게 된 것입니다. 그루터기 교회는 이러한 세속적인 풍조들에 의해 하나님의 뜻이 왜곡되지 않도록 노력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 위에 세워진 신약 교회의 모습을 지키기 위하여 끊임없이 스스로를 개혁하겠다는 다짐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창립 이념을 담고 있는 그루터기라는 이름은 오늘 함께 읽으신 이사야 육 장에서 나왔습니다. 이사야서 육 장은 예언자 이사야가 첫 소명을 받는 모습을 기록합니다. 그때는 웃시야 왕이 죽던 해로서 정확히 언제인지 확정하기는 어렵습니다만 대체로 주전 칠백사십 년에서 칠백삼십오 년경이라고 합니다. 그때의 이사야는 하늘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환상을 보았고 그 자리에서 예언자로 부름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예언자 이사야를, 이사야를 예언자로 부르시며 그 자리에서 사명을 주시는데, 그런데 그 사명의 내용은 참 마음 아픈 것이었습니다.
그 사명은 마음이 아플 뿐 아니라 이해하기 어렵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예언자 이사야에게 가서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고 귀가 막히고 눈이 감기게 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하게 하라고 명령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이사야서를 전체적으로 읽으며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로 하여금 이 백성의 마음과 귀와 눈을 닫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하게 하라고 명령하시자 십일 절에서 이사야가 언제까지 그렇게 하실 것인지 묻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성읍들이 황폐하고 집들이 빈집이 되고 밭들이 황무지가 될 때까지. 그리고 십이 절을 보면 사람들이 먼 나라로 흩어져서 이 땅이 버려질 때까지 그렇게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역사적 배경에 비추어 보자면 이것은 남유다가 멸망하여 폐허가 되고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는 그 사건을 빗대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예언자 이사야가 소명을 받은 그 시점부터 남왕국 유다가 멸망할 때까지 그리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만일 이사야가 육 장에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대, 아, 그런데 아, 그 내용, 이사야가 아, 소명을 받고 나서 아, 남왕국 유다가 멸망할 때까지 선포한 내용이 이사야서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 내용을 잘 읽어보면 이사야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소명을 그대로 잘 수행했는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사야가 육 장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선포했다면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 말씀은 온통 백성들의 마음과 귀와 눈을 틀어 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선포와 행동으로 가득 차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본문을 찾아보면 이사야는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 계속해서 그 백성을 경고하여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가 고침을 받게 하려고 했습니다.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사야는 이스라엘의 죄가 주홍빛과 같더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며 진홍같이 붉어도 양털같이 희어질 것이니 하나님께 기꺼이 순종하라고 촉구합니다.
이십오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때려서라도 그들을 씻어내어 그들에게서 모든 불순물을 없앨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한 회개의 촉구는 그 이후에도 계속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예언자로서의 이사야의 모든 노력은 백성들의 귀를 막아 눈을 막고 마음을 닫아 깨닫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그들의 마음을 열고 눈과 귀를 열어 깨우쳐주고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아가도록 만들려는데 그의 모든 노력이 집중됩니다. 사실은 그것이 예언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사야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을 거부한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처음 그를 부르시며 말씀하셨던 그 명령을 이사야는 지금 철저히 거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반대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만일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도적으로 거부한 것이 아니라면 우리가 육 장의 내용을 다시 읽어야 할 것입니다. 육 장에서 주신 그 하나님의 명령을 문자적으로 해석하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해석함이 옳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백성들이 회개를 거부하고 멸망의 길로 치닫고 있는 그 걸음을 그치지 않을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언자로 하여금 마음의 준비를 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예언자는 사명감에 불타 어떻게든 백성을 회개시키려 최선을 다하겠지만 사람들은 그의 경고를 듣지 않으려 할 것이고 결국은 예언에 대한 면역만 증대되어 들을 능력조차 상실하게 될 것임을 하나님은 미리 알고 준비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암울하고 절망적인 예상 속에서도 한 가지 희망이 남아있는데 그것이 바로 그루터기입니다. 십삼 절 마지막 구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밤나무나 상수리 나무가 잘릴 때에 그루터기는 남듯이 거룩한 씨는 남아서 그 땅에서 그루터기가 될 것이다. 완전한 폐허가 되어버린 그 땅에 모든 나무가 베어지고 불살라져 이제는 서 있는 나무가 하나도 없을지라도 그렇게 잘려나가고 남은 나무 밑둥에서 언젠가는 새싹이 돋아나듯 끝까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고 남아있는 그 존재마저 미미한 거룩한 씨앗들이 살아남아 결국은 그 땅에서 하나님 백성의 명목을 잇게 될 것이라는 절망적이면서도 희망적인 예고입니다. 우리 그루터기 교회는 이사야 육 장의 비장한 예언적 선포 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여기에는 먼저 누군가가 계속하여 한국 교회의 개혁을 외쳐야 하겠지만 결국 아무도 듣지 않을 것이라는 예상, 대형 교회들과 소위 큰 목사님들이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절망적인 인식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사야 육 장을 읽을 때 스스로를 예언자 이사야의 자리에 놓고 읽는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의 그루터기가 될 것을 자임하는 것입니다. 기존 교회를 비판하고 너희가 잘못되었으니 개혁하라고 외치기보다 우리 스스로 하나의 그루터기가 되어 그리스도인들의 본분을 지키며 교회의 참모습을 간직하고 바로 세우려고 힘쓰겠다는 다짐이 여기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부흥하고 급증한 부와 영향력을 자랑하고 있던 현실 속에서 그루터기의 교우들은 영적인 폐허를 보았습니다. 겉으로는 화려하고 목회자들과 교인들이 영적인 수사를 남발하고 있지만 속으로는 세속주의와 물질주의가 복음을 변질시키고 있는 영적으로 암울한 현실을 우리는 십육 년 전에 이미 보았습니다. 그러한 현실에서 우리가 가진 유일한 근거는 희망입니다. 그루터기에서 새 싹이 자라나리라는 희망입니다. 그루터기 그 자체가 희망이 아니라 그루터기에서 자라나게 될 그 새 싹들이 희망입니다. 그러면 그 싹을 여기저기 옮겨 심어 새로운 나무로 자라나게 할 것입니다. 그 희망 위에 그루터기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그루터기로서 우리 교회는 다른 교회를 비판하거나 손가락질하지 않고 그 손가락을 우리 자신에게 돌려 스스로를 개혁하려 노력합니다. 그루터기 교회는 우리 자신이 부패한 한국 교회의 일원이며 그 병증을 우리도 함께 가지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고 우리 자신을 치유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개혁의 핵심은 다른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개혁하라고 부르짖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죽지 않고 살아있는 것입니다. 죽으면 부패하기 때문입니다. 죽었기 때문에 부패하는 것입니다. 그루터기가 살아있는 것은 뿌리 때문입니다. 줄기가 다 잘려나갔을지라도 뿌리가 땅에 튼튼히 박혀있기 때문에 죽지 않고 살아서 훗날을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뿌리를 통해 계속해서 영양분을 공급받으며 살아서 성장을 기약할 수 있고 또 그 뿌리로 인해 흔들리지 않고 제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뿌리는 교회의 참된 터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그 성육신한 말씀을 담고 있는 성경입니다. 오직 성경에 기초하여 말씀이 선포되고 그 말씀 위에 우리의 신앙을 견고하게 세울 때 비로소 우리 교회는 그루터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뿌리가 뽑히면 그루터기는 더 이상 살아있지 못합니다. 뿌리가 뽑혀 생명의 공급이 중단되는 그 순간부터 그루터기는 죽어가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은 더 이상 그루터기가 아닙니다. 그냥 땔감일 뿐입니다. 그루터기 교회의 창립 이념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 위에 세워진 신약교회의 모습을 지키기 위하여 끊임없이 우리 스스로를 개혁해 나갈 것을 선언합니다. 이것은 단지 처음에 만들었던 제도를 유지하는 차원을 넘어서 교회의 유일한 토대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내린 뿌리를 굳건히 하고 끊임없이 생명을 공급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개혁의 주체가 아니라 개혁의 대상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만이 개혁의 주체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그루터기의 신학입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장로교회의 원래 이름은 개혁교회, Reformed Church입니다. 명목상으로는 장로교회가 개혁교회이지만 사실은 모든 개혁, 개신교회가 종교개혁으로 인해 시작되었기 때문에 개신교회가 다 개혁교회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틴 루터는 Ecclesia semper reformanda, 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 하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천오백십칠 년에 개혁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끊임없이 개혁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개혁교회의 정체성입니다.
끊임없이 개혁되는 이유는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살아있는 모든 것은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변화하지 않는다는 것은 죽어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끊임없이 개혁되어야 합니다. 그루터기 교회는 개혁적인 교회입니다. 그 말은 개혁을 부르짖는 교회라는 뜻이 아니라 끊임없이 스스로를 개혁해 나가는 교회라는 뜻입니다. 개혁에는 동력이 있어야 합니다. 개혁의 동력이 공급되지 않으면 변화는 중단되고 그 순간부터 죽어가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막 요리해낸 따뜻한, 요리해낸 따뜻한 음식도 식탁 위에 놓이는 그 순간부터 부패하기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뿌리 뽑힌 나무가 죽어가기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 상태로 얼마간은 신선한 듯 유지될 수 있겠지만 뿌리 뽑힌 그루터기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따라서 끊임없이 스스로를 개혁해 나아가는 교회는 끊임없이 말씀의 양분을 공급받고 기도를 통해 그것을 소화시켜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새로워지기를 쉬지 않는 교회이어야 합니다. 우리 진정한 이 땅의 그루터기가 됩시다. 그러기 위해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드리고 주님이 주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나아가기를 계속합시다. 우리는 다르다는 엘리트적 자만에 빠지지 말고 겸손히 말씀 앞에 우리를 비추어 고쳐나가기를 계속합시다. 십육 년 전에 우리 가운데 선하고 아름다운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서 그 일을 다시 시작하시며 주께서 다시 오실 날까지 그 일을 친히 이루어 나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종교개혁주일을 맞으며 우리 그루터기가 스스로를 끊임없이 개혁해 나가는 교회가 되기를 다짐합니다. 오직 주님께서 개혁의 주체가 되시기에 우리를 온전히 주께 맡겨 내어드립니다. 말씀을 통해 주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변화시켜 새롭게 하옵소서. 그루터기가 한 번 개혁되고는 그 모습으로 굳어져가는 교회가 아니라 끊임없이 새로워지는 진정한 그루터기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